왔어? 고기를 손질해볼게. 이 등심은 손질할 게 없어요.
긴박에 사로잡혀서.
마블링 괜찮죠? 등심은 씹는 맛이 있습니다.
그리고 칼이 작으니까 한번 나눌게. 기름을 먹여야 되니까. 이런 지방에 살점이 묻어나온다고 크게 걱정하지 말고 과감하게 도려내주세요.
결 반대 방향 이렇게 마블링 많은 쪽으로.
이렇게 썰게. 두께. 결 반대로 썰어야 돼.
여기 소기름 좀 올려놔.
유철이도 잘 먹나?
이거 양 진짜 많은 거야. 거의 오늘 이거 먹고 죽자급인데. 애기 육회 좋아하니?
이건 떡심입니다. 떡심.
칼이 작으니까 어느 정도 제거하고 작게 자른 다음에 제거할게.
아, 이거 기름 좋다. 이런 지방 살 살짝 살짝 붙어있는 거 소고기 볶음에 넣어서 끓이면은 아주 기가 막히지.
아, 기가
간단히 해먹을 수 있는 방법이야.
이 뭔 개소리야!
소고기를 통으로 사오자.
손질할 줄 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이, 다 하면서 배우는 거지. 그래서 왜 곽탱TV가 있겠어. 그치?
우리 뭐 거의
어디서
한번 먹어볼게요. 핑크 솔트를 살짝 뿌려주고. 고기는 자르면 안 돼요.
와우.
오.
아주 좋아.
맛있다. 약간 지금 <clears throat> 현지업이 된 기분이야.
<laughs> 호화로운 기분이야.
혼자서 한 1.5kg, 2kg 먹잖아. 그럼 물을 부어서 지금 코팅을 한번 깨야 되는 거 아니야?
응, 그러려고. 나 이만큼. 어, 그래? 코팅은 위에가 타버려가지고.
굉장히 매워 보이는데? 싹 올려가지고.
아, 리얼.
알싸해?
쉽지 않은데 부드러워. 아, 감사합니다.
올해 최고의 유행어 뭔 줄 알아?
뭐?
그 명언마니아 영들어 봤어? 엄마! 그래서 명언맨이 뭐랬는 줄 알아?
템틀 있는데.
돌 맞으셨나?
지방 오면 토시?
예. 그러면은
토시는 이제 살이 내장 부위에 좀 붙어 있어서
어떤 육향이 좀 이런 걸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육향이 진하지.
그렇지. 이런 설명. 야, 맞아?
피살이 어떻다고? 내장이랑 가까워서. 육향이 육향이.
육향이 엄청 강하다고. 칼 이쁘다? 응.
그 익혀야 하는 거야? 칼 갈아서 가야지.
칼 같은 거 잘 보면 이런 실 같은 거 있거든, 위에. 그걸 다 갈아내야 돼, 처음에.
그게 날이 아니야.
대충이라도 갈면은 썰리는 게 달라.
맞아.
그러니까 잘 막 못 갈아도. 아.
고기는 어떻게 썰어야 된다고? 아, 반대로.
결 반대로.
그치, 그치. 하나 오늘, 하나 가르쳤네.
결 반대로. 아,
토시를 일단 다, 토시가 몇 점 없으니까 다 굽자.
예. 자, 소식 또 갑니다. 아, 맛있다. 아, 이런 호감을 지금 한. 그니까. 생각해보면.
약간 좋은 고기 놔두고 콜라 먹으니까 약간 콜라가 제일 맛있네.
아, 근데 이 기름기 많은 건 역시 콜라야.
그렇지.
자본주의 맛이지. 아, 콜라가 진짜 신의 음료 같아.
어.
야, 거기 네가 아무리 키가 커도 되네.
좋아.
이게 된다고?
난 돼, 임마.
야옹이네 진짜.
타짜 유해진 경기원을 보실 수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 갑자기?